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첫 번째로 배울 접속사는요, 바로 that과 what입니다. 이 that과 what이 명사절을 이끌 때는요, 해석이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럼 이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바로 that은 완전절이 나와요, 뒤에. 그리고 what은 뒤에 불완전한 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that 같은 경우 that이 나오고 뒤에 완전한 절이 나와서 이게 하나 통째로 명사절의 역할을 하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I가 주어, know가 동사. know라는 동사는 어때요? 어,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지. 무엇 무엇을 알다. 그래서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뒤에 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를 써줘야 되고 이 접속사랑 이 절을 한데 묶어서 하나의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되는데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명사니까 명사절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he is honest는 그는 정직하다 해서 말이 되는 완전절이에요. 그래서 완전절 앞에 어떤 접속사를 쓰면 되죠? 우리가 앞에 배운 that이랑 what 중에서. 그렇지, that이지. 그래서 that을 써줘야 되는 거고, 다음 문장은 똑같이 I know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하는데 뒤에 절을 따져보니까 she wants 하고 끝, 끝났어. wants 다음에 목적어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녀는 원해. 말 돼요? 아니요. 무엇을 원하는지 말해줘야지. 그래서 불완전한 절이니까 that이 아닌 뭘 써줘야 된다? 그렇지. what을 써줘야 된다. 그래서 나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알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어서 두 번째 접속사들을 배우러 가볼게요. 자, 두 번째 주인공은 if와 whether입니다. 둘 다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돼요. 그렇죠? 음. 그러면 얘네들의 차이점을 봐야 되는데 if랑 whether는 둘 다 근데 완전절이 와요. 둘 다. 어, 완전절이 와. 차이점이 없어요. 여기까지. 어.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점이 나온다. 자, 얘네들은 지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죠. 그럼 명사절을 이끈다는 건 뭘 의미한다고? 어, 주어, 목적, 보어 자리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if는요, 목적어 자리밖에 못 들어가요. 그럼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필요한 상황에서 주어랑 보어 자리에 넣고 싶다라면 if가 아닌 whether를 쓰면 돼. whether는 그냥 평범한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다 들어가니까. 어, 선생님, 왜 if는 목적어 자리밖에 안 들어가요? 음, 자, 주어는 문장 첫 시작이죠. 우리 첫 문장 첫 시작에 if가 들어있으면 우리 뭐라고 생각해요? 만약이라고 바로 해석해 버릴 거 아니야. If I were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만약 내가 이런 식으로 해석을 너무 자연스럽게 해버리는 거야. 근데 그럴 때 if는 우리가 아직 안 배웠지만 부사절 if예요. 그래서 굳이 읽는, 읽는, 글을 읽는 사람이나 아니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게 만들지 않고 그냥 whether를 써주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if는 주어랑 보어 자리에 안 들어. 보어도 마찬가지야. 보어가 뭔데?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그러니까 결국 주어에 대한 추가 설명이기 때문에 주어나 보어 자리에는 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문장 맨 앞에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접속사가 나왔으면 무조건 묶으세요. 어, 무조건 묶고 어디서 괄호를 닫아야 돼? 진짜 동사 앞에서. 어떤 게 진짜 동사죠? 이 문장에서? 어, 이 is가 진짜 동사지. 여기서 이렇게 괄호를 닫아줘야 돼요. 선생님, 여기도 is 있는데요? 아니지. 왜냐면 이 절이잖아요. 절에서 동사는 필수로 있어야 됩니다. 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건 명사절 접속사고 이렇게 되는 건데, 자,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찾아봅시다. 그가 속상한지 아닌지는 나에게 중요하다. 그가 속상한지 아닌지 아, 나에게 중요하다. 인지 아닌지 뭐 쓸까요? if 쓸까? whether 쓸까? 어, 그렇지. whether를 써야죠. 그렇죠? 음, if는 주어랑 보어 자리에 못 오니까 명사절일 때. 음. 자, 그럼 다음 예문 한번 봅시다. I가 주어야. 그렇죠? 그리고 wonder이 동사야. 그리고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절이 나온 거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I wonder, 나는 궁금해. 그가 거기에 있었는지 없었는지가 궁금해. 그렇죠? 인지 아닌지가 궁금해. 자, 뭘 쓸까요? 어, if도 되고 whether도 되죠. 그렇죠? 음. 근데 보면 공통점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주어일 땐 상관이 없는데요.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올 때는 이 if나 whether는 뭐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뭐인지 아니면 저거인지 확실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깔려 있어서 이 동사 자리에 보통 어, 이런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동사가 나오면 그때 if, whether를 많이 씁니다. 그죠? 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 wonder, 궁금해. 왜 궁금해? 모르니까. I don't know. 몰라.
뭐인지 아닌지. I'm not sure. 확실하지 않아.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연결이 자주 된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연습해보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이지만 가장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하고 어려워하는 의문사가 명사절을 이끌 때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